자, 여기도 이제 정보를 취합하면서 잘 읽어야 되는데 그림은 핵형이 정상인 어떤 남자에서 일어나는 감수분열 가와나를 나타낸 것이다. 이 어떤 남자는 한 남자지, 그치? 이 한 남자에서 일어나는 요런 감수분열과 요런 감수분열을 얘기하는 거야. 아하. 가와나 과정에서 성염색체 비분리가 한 번씩 일어났고 이제 그 다음 따라갈 거야. 기역에는 Y 염색체가 있대. 오케이. 니은과 디귿의 염색체 수가 서로 같아. 니은이랑 디귿이랑 염색체 개수는 같아야 돼. 그 다음에 리을, 미음, 비읍의 염색체 수를 모두 더한 값은 칠십이다. 자, 봐. 리을 세포, 미음 세포, 비읍 세포의 염색체 수를 더했더니 총 칠십이 개예요. 어차피 비분리는 한 번 일어났기 때문에 비분리된 세포라 할지라도 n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만 가능한 상태다. 그럼 기본으로는 n이 다 들어가잖아. 그러면 이렇게 해봐. 얘네가 다 기본 n개만큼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어, 비분리가 안 일어난 세포는 사람은 n equal 이십삼이거든. 세포가 세 개지. 곱하기 삼을 하면 육십구다? 어허, 근데 얘네 더했더니 칠십이지. 얼마나 차이나? 아니, 얘는 육십구인데 얘는 칠십이네. 오, 염색체 개수가 세 개가 더 많아. 아까 얘기했지. 비분리는 한 번 일어났기 때문에 염색체 수는 n 플러스 일 또는 n 마이너스 일만 돼. 그럼 뭐니? 아, 얘네 다 n 플러스 일이군요. 이렇게 돼야지. 됐어? 그래서 리을 n 플러스 일, 미음, 비읍 둘 다 n 플러스 일. 어, 그래놓고 보니까 얘네들 어때? 어, 핵상이 같네? 아, 그럼 여기 비분리 없었네. 여기가 n 플러스 일이었네. 뭐라고? 그러면 모세포는 이엔이었을 거 아니야? 얘가 n 플러스 일이면 이쪽은 뭐가 돼야 돼? n 마이너스 일이 돼야지. 즉 비분리가 이쪽으로 요렇게 됐어. 됐어? 자, 그럼 니은이 n 마이너스 일이고 디귿이 염색체 개수가 같다라고 했잖아. 그럼 디귿도 n 마이너스 일인데? 아하, 그럼 비분리 언제 일어났어? 여기는 요렇게 일어났구나. 그 얘기인 거야. 됐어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단 제시된 염색체 비분리 이외의 돌연변이 생각하지 말라고 했다. 기역. 디엔에이 양은 기역이 니은의 두 배이다. 기역은 비분리된 적 없으니까 n개, 니은은 엔 마이너스 일 개, 두 개, 두 배, 두 배 이렇게 표현할 수 없어. 이십삼 개와 엔 마이너스 일로 이십이 개 차이다. 염색 분치 곱해서 이 해도 이건 두 배 차이는 안 나.
니은 가에서 염색 분체의 비분리가 일어났다. 이분열 비분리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 있겠지. 디귿 리을이, 리을이 분화되어 생성된 정자와 정상 난자가 수정해서 태어난 아이는, 자, 이게 여기에 Y가 있어. 일분열은 비분리가 없어. 그럼 여기는 X, 여기는 Y 간 거야. 이 상태에서 얘가 M 플러스니까 Y를 하나 더 가져가서 얘는 와이와이를 가져간 거지. 그런데 정상 난자랑 수정이 되면 엑스, 와이와이가 될 거 아니야. 우리는 그걸 클라인펠터 증후군이라고 하지 않아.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X, X, Y니까 성립되지 않는 거지. 그래서, 그래서 요건 니은만 맞는 거야.